자, 오늘 마지막으로 할 게임. 오늘은 그냥 빨리, 빨리 하고 끝내야겠어. 슈의 변신 마법. 다 까먹었어. 옛날에 진짜 다 기억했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뭐가 있는지 알아. 슈랑, 아니 뭐야, 슈랑 슈렉이랑 별의별 거 있었는데 옹순이도 있었어. 근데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진짜로 어떻게 만드는 건지. 이게, 이게 슈렉일 거야. 이 눈동자, 야, 이게 왜 안 집어져? 이렇게 집어야 되는구나. 기억이 진짜 안 나네. 왜, 왜 안 집어져? 아, 이게 순서가 있나? 아, 순서가 있구나. 이거. 이게 슈렉일 건데 아마. 몸매 이거, 나이 이거. 이, 이게 영가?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가자. 어, 피부색? 가, 가, 갈색해. 근데 슈렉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뭐야, 슈렉 바로 나왔네? 아, 근데 슈렉이라고 하는구나. 이게 약간 그런 걸 의식했나 보네. 기, 어떻게 만들더라? 슈 눈동자색. 이게, 이게 두 개씩 넣을 수 있는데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솔직히. 아, 이건 옹순인가? 이게 슈인가? 몸매는 이거고, 나이는 이거고, 이게, 이게 여자지. 근데 왜 이게 넣었는데 슈렉이 나왔냐? 슈렉 남잔데. 아, 맞다. 슈도 두 종류 있었어. 그, 이, 이게 꽃슈랑 딸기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꽃슈군요. 어, 뭐야? 아, 뭐야, 이게 틀린 거야? 한 번 더 해야겠네. 이, 이, 이건가 보다. 이 눈 색깔이. 옹순이가 핑크겠네. 여러 가지 만들어 볼게요. 처음 하는 거니까. 아, 처음 하진 않는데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어떻게 만드는 건지. 아, 이게 진짜 슈죠. 아, 이게, 이게 슈예요. 이게 진짜 슈고, 이게 그것도 될 거야. 그 딸기슈도. 딸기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안 집어져, 이씨. 딸기슈. 이게 캐릭터가 몇 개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옹순이도 있었는데. 딸기슈예요, 얘가. 옹순이 만들어 볼까?
남자 어떻게 만들지? 몸매? 몸매는 구, 굳이 따질 거 없는데. 옹순이. 아, 옹순이. 되죠, 얘는. 근데 얘 눈 색깔 분홍색 아닌데. 갈색인데, 약간. 이번엔 진짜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 봐야겠다. 말랐는데 돼지고 별 모양. 캐릭터는 뭐하지? 얘 한번 해보자. 얘는 뭔지 모르겠네. 얘는 거의 안 넣었어요, 제 기억상에. 아무거나 다 넣을게요. 약간 갈색. 남자. 남자 해보자. 아, 이 빈이 나왔던가? 아, 아, 맞다, 맞다. 걔도 있다. 그 옹스도 있지. 어, 옹이, 옹이. 옹이지, 옹이. 이번엔 빈 만들어볼까? 빈이 근데 눈동자 색깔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얘도 보라색 하자, 뭐, 그럼. 얘는 뭐야, 근데 진짜. 별. 빈은 무슨 얼굴상이야? 모르겠는데. 몸매? 아, 나이구나, 나이. 어이. 얘는 어떻게 되냐? 빈! 에, 옹이네? 한번 인터넷에 뭐 있는지 한번 검색해볼까? 흠. 뭘 해볼까? 빈을 못 만드나? 빈 만들어보고 싶은데. 빈 눈동자 색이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아니, 눈동자 색은 틀려도 되긴 하는데 우선 남자 넣고, 나이는 뭐 얘로 하고, 피부색 어떻게 하지? 얘 넣으면 되나? 캐릭터를 뭘로 넣어야 돼? 얘 넣어야겠지. 얼굴 뭘로 해야 되냐? 토끼 넣으면 안 되잖아. 아, 설마 남자로 해서 넣어도 되나? 눈동자. 아, 보라색 해, 보라색. 빈이 어떻게 만들더라? 아, 빈이다. 이 되는구나. 한번 이번엔 갓난아기 빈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갓난아기 슈도 만들어 봐야겠다. 아, 나이약 적게 놔야지. 다 똑같이 하고 나이약만 적게 넣으면 돼. 가자. 갓난아기. 근데 진짜 시절 이렇게 있으면 진짜 개징그러울 것 같아. 갓난아기 슈를 만들어 볼게요. 두 개 넣고.
어, 있어. 꽃 넣고, 몸매 넣고, 토끼 넣고. 이번 여우랑 물고기로 만들어봐야겠다. <laughs> 어, 야, 얘는 왜 표정 있다고야, 씨. 이거 뭐 만들까? 아, 여우 만들라고 했지? 음, 눈동자 굳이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는 것 같고, 갈색에다 나이 좀 먹었고, 여자 이런 거 입고 있고, 캐릭터 얘로 하면 그냥 다 슈렉되는 것 같아. 코 넣고, 돼지 여우 어떻게 될까? 얘는 진짜 궁금하다. 어, 이렇게 되는구만. 이건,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요, 방금 그건. 한번 다른 거 만들어 볼래. 이번엔 말, 아까 그 버전 말라깽이로 만들어 볼래. 말라깽이. 아, 그리고 어, 그 물고기도 써야지. 그냥 말랐어. 물고기, 물고기 해볼래. 여우상은 저렇게 되는구나. 빈도 저렇게 만들어 봐야겠다. 아, 아니다. 지금 여자니까. 아, 아니다. 굳이 아무거나 넣어도 돼. 물고기. 가자! 아, 그냥 대충 이렇게 되나봐요, 얘는. 대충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뚱땡, 그 약간 살찐 버전이랑, 뚱땡이는 아니지. 저 정도면. 슈렉이 뚱땡이지. 이번엔 빈으로 만들어 볼게요. 야, 그리고 나이 어린 버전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별의별 거 다 만들어 봐야지. 물고기. 가자. 어, 뭐, 뭐야. 뭐 똑같아. 피부색 갈색으로 했는데, 씨. 그러면 이번엔 나이 어린이로 해봐야지. 아, 그러면 이걸로 해야겠다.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아, 몸에 이거 넣으면 안 되지. 뚱땡이로 넣어야지. 물고기. 이러면 되지 않을까? 아, 얘는 간단하게 이 버전밖에 없네요. 그럼 여기서 제가 아는 건 여기가 끝이에요. 더 있는지 모르겠어요. 방금 전 거도 그냥 거의 처음 봐서 하나만 더 만들까? 근육 버전으로? 근육 버전 슈, 까만 슈 한 번 더 만들까? 갈색이지, 까맣다기보단. 근육, 근육. 그리고 한번 그것도 만들어 봐야겠다.
그 몸매를 바꿔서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laughs> 이렇게 변하네. 몸매, 몸매. 마지막이다 이제. 다 똑같이 하고 몸매만 바꾸는 거야. 몸은 괜찮다고 할 것 같아. 그럼. 아, 슈렉도 해볼까? 슈렉은 근데 다 슈렉 될 것 같아서. 아, 이거 넣으면 안 되지. 이거 한번 누더기 넣어보자. 여우 넣고 몸매, 몸매 이번엔 좋은 걸로. <laughs> 피부색 문제야구나. 아, 돼지를 안 했다 생각해보니까. 돼지 해봐야 돼. 마지막으로 얘만 하고 끝낼게요. 오래 했다. 돼지 해봐야 돼, 돼지. 돼지를 안 해봤구나. 돼지상을. 몸매, 돼지. 끝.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끝.